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아, 벌써 사월 칠일입니다. 세상은 꽃대궐입니다. 목련, 진달래, 개나리, 또 어, 벚꽃 등등 온 세상이 꽃세상입니다. 아, 마치 봄꽃들이 봄이 왔습니다, 그렇게 소리를 외쳐 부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따뜻한 봄 소식을 전하는데 우리 인간이 사는 세상은 참 요란스럽습니다. 나라 안팎이 많이 시끄럽습니다. 고성 속초 산불은 우리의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참 많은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가족을 잃은 사람도 있고 또 모든 재산들을 다 불에 태워버리는 그런 어려움에 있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의 가장 아름다운 절경이라고 하는 그 모든 것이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시 발화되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곳곳에서 이런 화재 소식이 들리는데 서로 서로 조심해서 불나지 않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장관을 임명하는 청문회가 열렸었는데 아직도 많이 시끄럽습니다. 나는 이 청문회를 보면서 우리 사회가 참 많은 깊은 병에 들렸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돈 앞에는 염치도 없구나. 장관 후보자들의 범법 사실을 알면서도 후보군 중에는 가장 문제가 없는 사람을 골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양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진보나 보수나 똑같습니다. 결국 우리나라의 지도자라고 하는 힘이 있는 사람, 돈이 있는 사람, 이들의 탐욕이 도를 넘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분, 문제 있는 사람들을 그냥 장관으로 임명하는 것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앞으로 이후에 청문회가 열리는데 털어도 문, 먼지가 잘 안 나요. 문제가 없어요.
도대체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길래 저렇게 깨끗할까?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 십자가의 복음으로 우리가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깨끗해야, 그래야 백성들도 깨끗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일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래도 믿을 만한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다. 예수 믿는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그래도 바꾸어지고 있다. 변화되고 있다. 그렇게 되기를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만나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브리스길라를 오늘 성경은 브리스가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소개한 이 부부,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진 사람입니다. 옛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딴 사람으로 변화되어진 것입니다. 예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도대체 누구지요? 바울이 로마서의, 로마서의 마지막 장인 십육 장에 거론한 서른일곱 명 중에 두 번째로 기록한 부부의 이름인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원래 로마에 살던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로마의 네 번째 황제인 글라우디오가 반유대주의를 표방합니다. 그리고 모든 유대인들은 로마에서 떠나라. 떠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보찜을 쌓아가지고 그리고 로마를 떠나 고린도로 왔습니다. 근데 그때에 바울 사도도 그 아덴을 떠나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아덴을 떠나서 고린도에 왔어요. 직업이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야기하다가 그에게 복음이 들어갔고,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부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다워요. 이 부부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시대의 부부의 모델이다. 그리스도인 부부의 모델이다. 이상적인 부부의 모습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너나 할 것 없이 닮게 되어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를 닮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부도요, 오래 살다 보면 닮아요. 모습도 닮고 또 음식 먹는 것도 그렇습니다. 음식 먹는 것도 닮고, 그리고 생각도 닮고 많이 닮는 것이 부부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 아내하고 저하고 보세요. 많이 닮았지요? <laughs> 처음부터 닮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살다가 보니까 그렇게 닮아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 제가 신학교 시절에 다니던 교회에 남자 집사님이 참 문제가 많았어요. 목사님하고 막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의 아내는 요조 숙녀였습니다. 그래서 나와 청년들은 하나님, 저 남자 집사님이 아내를 좀 닮게 해주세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남편이 아내를 닮는 것이 아니라 아내가 남편을 닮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우리가 염려가 되는 건 하나님 어떻게 하지요? 저 자녀들, 저 집 자녀들. 여러분, 그 자녀들이 예수 제대로 믿겠어요? 제대로 믿지 않잖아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게 사십칠 년 전 이야기예요. 그런데도 지금도 그 부부의 모습이 아주 또렷하게 그 얼굴들이 기억에 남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만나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믿음 안에서 서로 좋은 점만 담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만나는 이 부부는 바울 사도와 드림팀이 되어지는 거예요. 멋있는 팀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부부에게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표현을 써요. 오늘 로마서 십육 장 사 절에 보니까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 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다. 복음 전하는 바울을 위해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았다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이 부부에게 감사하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인정을 받아야 돼요.
저는 한 이, 삼 년 전에 어느 우리 지방, 우리가 이제 서울 서지방입니다. 서울 서지방의 교회가 백 개 교회가 넘는데 어느 장로님이 저에게 그래요. 목사님, 역촌교회 장로님들에게서는 참 배울 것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존경하는 장로님들이 역촌교회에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이 너무너무 기뻤어요. 하나님, 이 저분의 저런 고백이 현재의 우리 원로 은퇴하신 장로님들 뿐만 아니라 시무 장로님들, 그리고 앞으로 장로가 되어야 될 분들, 그분들에게서도 이런 고백이 나오게 해 주십시오. 우리 지역의 가장 모델이 되는 신자는 역촌교회에 있다. 모델이 되는 장로님은 역촌교회에 있다. 할렐루야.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지금 본문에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목사와 신자와의 관계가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신뢰의 관계, 사랑의 관계입니다. 서로 존중해주고 축복해주는 관계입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관계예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위해 기도하시고 힘쓰시고 그렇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 부부들을 향하여 나의 동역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십일 절에 가서 보면 디모데를 향해서도 나의 동역자 디모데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는요 목회자예요. 바울 사도가 나의 믿음의 아들이라고 표현했어요. 어떻게 보면 바울의 후계자입니다. 그러니 디모데를 향하여 나의 동역자, 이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만나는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평신도예요. 그런데 그 평신도에게, 평신도를 향하여 나의 동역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동역자가 뭘까요? 동역자. 동역자라고 하는 것은 서로 손을 맞잡은 사람을 말합니다. 함께 뜻을 같이하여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충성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동역자인 것입니다. 동역이라고 하는 것은 한 마음과 한 목표를 향하여 열정을 불태우며 달려가는 거예요. 이게 동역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동역자들입니다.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성경의 요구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 중에 목사님을 도와 이런 표현을 씁니다. 기도할 때도 우리 부목사님들이 담임 목사님을 도와 이렇게 기도하시죠. 우리가 목사님을, 목사님의 목회를 도와 건강한 교회를 이루게 해 주십시오. 이 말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좀 더 정확한 말은 목사님을 돕는다는 것이 아니라 다 반대로 목사님이 여러분을 도와서 우리가 함께 팀을 이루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싸움에서 교회가 하나 되어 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데 그냥 돕는 것, 돕는다는 표현은 어떻게 보면 소극적인 표현입니다. 돕는 것보다는 적극적으로 함께 참여하여 하나가 되어서 그렇습니다. 목사님에게 도움을 받아 훈련을 받고 그래서 한 마음 한 목표를 향하여 열정을 불태우면서 앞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목사님의 도움과 훈련을 받아서 은사를 발견해서 은사에 맞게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냥 헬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파트너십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제가 삼월부터 교구 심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소망교구와 사랑교구의 목장들을 돌아가면서 목장 심방을 하고 있어요. 이제 가을 학기 때는 믿음교구를 심방하게 될 것입니다. 목장 심방을 하면서 제가 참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목자들께서 많이 기도하고 많이 준비해서 어, 현재까지 제가 다닌 목장들은 굉장히 건강한 목장을 이루고 있어요. 그 안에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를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있는 분들이 다 함께 신앙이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장이나 목자는 목사를 돕는 게 아니라 동역하는 거예요. 함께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 사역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이 조직 체계는 장로님들이 위원장이 되고 권사님, 집사님들이 부서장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함께 끌어가는 거예요. 목사를 돕는 것이 아니라 각자 주어진 은사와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그 부서에서 그 일을 감당해 내는 것입니다. 우리 교육 파트를 보세요. 거기에 교역자가 있고 위원장이 있고 부장들이 있고 선생님들이 각자 우리 맡겨진 귀한 생명들을 키워내는 거예요.
여러분, 역촌교회는 담임 목사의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교회인 거예요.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면서 함께 동역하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동역자가 될 수 있는가? 바울은 아무에게나 동역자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사용한 동역자는 어떤 사람인가? 첫째로 십자가와 부활을 깊이 경험한 사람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 복음으로 거듭난 사람인 것입니다. 이 부부가 어떻게 예수를 믿었는지 잘 나타나 있지는 않아요. 로마에서 예수를 믿고 그리고 이 고린도로 온 것인지, 아니면 고린도에 와서 직업이 같기 때문에 바울을 만나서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부부들이 예수를 구세주로 믿은 거예요. 믿을 뿐만 아니라 바울과 늘 함께 따라다니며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을 듣고, 그리고 바울과 같이 천막을 만들면서 대화 나누면서 복음을 듣고 훈련을 받고 계속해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현장, 그 자리에 있으면서, 그러면서 이분들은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그냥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깨달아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를 구세주로 믿고 마음의 중심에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한 마음이 됐고 한 목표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한 마음이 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것, 이것이 동역자, 동역자의 기본인 것입니다. 이들 부부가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거기서 복음을 전해요. 그 다음에 이제 에베소로 가게 됩니다. 그랬더니 보따리를 싸가지고 또 에베소로 쫓아가는 거예요. 바울을 다니 바울을 쫓아다니면 떼돈을 번다. 그래서 거기 가는 게 아닙니다. 바울의 복음 전하는 걸 위해서 가서 자신의 집을 오픈하고 물질로 돕고 그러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로마로 가게 됩니다. 이 부부가 왜 로마로 갔을까? 아마 바울 사도께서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나는 한 군데 오래 있을 수 없고 계속 움직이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나를 따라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그만큼 훈련 받았으니 로마로 가시오. 로마는 세계의 심장입니다. 로마에 가서 이 복음으로 사람들을 구원시키면 구원받은 사람이 전 세계를 향하여 나가게 됩니다. 나도 로마로 갈 것입니다. 먼저 가십시오. 그렇게 분명히 그랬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부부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요. 그랬더니 자신의 집에 집을 교회로, 그래서 그 집에서 교회가 이루어져요. 그래가지고 여기 십오 절에 보면 바로 이 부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구원의 확신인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하늘이 무너져도 나는 예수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나는 죽으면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이 복음이 우리의 가슴에 새겨져야 됩니다. 언제 세상을 떠나도 상관없어요. 나는 천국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죄가 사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 구원의 확신이 있을 때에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야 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니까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그는 유대인이에요. 그런데 그를 소개하는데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다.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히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고 가르쳤다. 그런데 그리고 뭐라 하냐면 요한의 세례만 알 뿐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어느 날 아볼로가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마침 거기에 이 부부가 거기에 함께 참여하고 있었어요. 다 끝난 다음에 아볼로를 조용히 불러요.
그리고 그에게 무엇인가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십육 장 이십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멘. 아굴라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설명해 줬다 그거예요. 여러분, 이미 아볼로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성경에 능통한 자예요. 주의 도를 배워서 열심히 예수에 관한 것을 가르치고 말하고 그랬던 사람인 것입니다. 성경 지식은 지금 이 부부가 아볼로를 쫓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데려다가 그에게 알려주었느냐 그거예요. 무엇이에요? 왜 그 앞에다가 이 아볼로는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 이걸 왜 썼어요? 다시 말해 성령 세례를 받지 못했다는 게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성령 세례에 대해서 가르쳤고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 세례를 이 부부가 이미 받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과 동역할 수, 동역자가 될 수 있었다는 그런 결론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열 사람이 모이면 열 가지 생각이 나옵니다. 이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 당연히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 열 사람의 생각이 계속해서 생각이 계속 자기 주장, 자기 어떤 생각, 자기 아집, 고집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열 사람이 해보세요. 거기에는 다툼이 생기고 결국은 싸움이 일어나고 문제가 생기고, 이게 오늘날 여의도에서 일어나는 일 아닙니까? 많으면 많을수록 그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열 사람이 각각 자신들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성령께서 임하게, 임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열 가지 생각이 자연스럽게 하나의 생각으로 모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성령님의 생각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동역자가 될 수 있어요. 한 목표를 향하여 한 마음으로 나갈 때의 동역자지요. 계속해서 딴지 걸고 딴소리하고 그게 동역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동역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 그리고 일 장 팔 절에 가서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을 받을 때에 우리가 동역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름다운 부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납니다. 그들을 향해 바울은 서슴없이 동역자라고 불렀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나와 우리 모든 목회자들이 여러분을 향하여 스스럼 없이 우리의 동역자이십니다. 나의 동역자이십니다. 그렇게 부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서로 마음이 하나 되고 영원 구원이라고 하는 이 목표를 향하여, 하나의 목표를 향하여 우리의 열정을 불태울 수 있는 역촌교회 섬김 공동체, 그렇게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